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6장입니다. 11절에서 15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1절부터 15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참 세월이 얼마나 빠른죠. 벌써 9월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소아시아를 비롯해서 터키, 지금은 이제 터키 이름이 바뀌었어요. 투르키에라는 걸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 대륙만 선교를 하려고 하는데 성령이 자꾸 막으셨어요. 성령이 자꾸 막았어요. 이상하다. 왜 자꾸 성령께서 막으실까? 그러고 있는데 환상을 보게 되죠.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그런 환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은 나를 저 대륙 바다 건너서 유럽 대륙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고 이제 드로아라는 항구에서 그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기 위해서 가장 가까운 거기에서 배를 타고 네아폴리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됐어요. 마게도냐로 가게 되면 먼저 이 네아폴리로 가서 이제 육로를 통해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드로아에서 네아폴리라고 하는 이 바닷길은 이제 사도행전 20장에 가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하는데 이 코스로 가게 돼요. 그때는 5일이 걸렸어요. 5일이. 5일이 걸리는 그 먼 바닷길인데 다음날 도착을 했어요. 이튿날. 오늘 출발하는데 다음날 그냥 배가 그냥 바람이 이 돛을 밀어가지고 막 가가지고 다음날 탁 도착을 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급해요.
바울은 안 급하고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저 대륙, 이제 유럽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 화급한 마음, 불같은 마음, 하나님이 막 급해가지고 바울을 그냥 밀어가지고 이제 그 유럽 땅에 도착을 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유럽으로 가는 길에 새로운 두 명의 동역자를 동역시켜 주셨어요. 한 사람은 디모데입니다. 이 디모데는 아버지가 헬라 사람이에요. 어머니가 유대인인 혼혈입니다. 이 디모데를 같이 가게 했어요. 이제 디모데는 유대의 문화도 알고 헬라의 문화도 알고 또 이제 살던 지역이 유대 땅이 아니기 때문에 로마의 문화도 아는 그런 디모데를 하나님이 택해서 이제 이 선교 일행에 동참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오늘 본문이나 이 사도행전에는 그게 나오지를 않아요. 누군가 하면 누가라는 사람이 여기에 이제 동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는 이방인입니다. 누가는 이방인이에요. 다메섹이 시리아의 수도죠. 다메섹 시리아 사람이에요. 시리아 사람, 이방 사람입니다. 근데 이방 사람이 여기에 선교에 동참하는데 놀랍게도요, 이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해요. 그리고 누가복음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방인이 유일하게 이방인으로서 아주 중요한 복음서 하나를 기록하고 이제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하는데요. 직업이 의사예요. 의사. 골로새서 4장 14절을 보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직업이 의사가 이제 여기에 한 명이 동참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누가가 여기 갔다는 말이 없는데요. 문법적으로 잘 봐야 돼요. 11절에 보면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이러죠. 우리라는 것은 인칭 대명사인데요. 나를 포함해 가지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을 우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쓰고 있는 사도행전 저자가 나를 포함한 우리가, 우리라는 말이 처음 나와요. 처음 나와요. 이 앞에는 우리라는 말이 없었어요. 16절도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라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을 쓴 저자가 여기서부터 자기가 직접 기록하고 이 앞에 거는 이제 베드로라든지 또 바울이라든지 바나바 다른 사도들을 통해서 내용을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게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직접 이제 누가가 바울 뒤를 따라다니면서 바울과 함께 가면서 사도행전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의사를 바울에게 같이 가게 하실까요? 바울은 골병이 들은 사람이에요. <laughs> 골병이 들은 사람. 하도 얻어맞고 감옥에도 들어가 매를 맞아서 거의 죽었다고 한 번 그렇게 사람이 맞으면 골병이 듭니다. 거기다가 막 걸어다니는 병원에요. 안질도 있고 간질도 있다는 설도 있고 별별 병을 다 가진 사람이 바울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의사를 이렇게 붙여줘요. 그걸 감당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누가를 붙여줘요. 바울이 얼마나 힘들으면 하나님 앞에 작정 기도를 세 번이나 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해서 이 육체의 가시를 빼주십시오 하고 작정 기도를 세 번이나 할 정도로 바울은 이 육체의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바울아 너 깨끗하게 나을지어다 이래가지고 바울을 그냥 펄펄 날아게 다니게 하시지 왜 육신을 그대로 놔두고 의사를 한 사람 더 붙이셔 줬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일을 하시는 방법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사람을 통해서. 어느 날 생각지 못했던 동역자를 보내주시고요. 어느 날 말없이 봉사하는 한 사람을 보내주시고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그 공동체에 들어와서 정말 공동체를 아름답게 섬기게 하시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누가가 이 선교팀에 추가가 돼요. 그리고 사도행전은 이제 이 누가가 기록을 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는가? 우리가 갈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생생하게 일어난 사실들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되고 누가복음도 누가의 손에 의해서 기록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바울 일행이 도착한 이 빌립보라는 도시를 좀 보겠어요. 12절을 보겠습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제 배를 타고 육지로 조금 올라가면 이제 빌립보에 도착을 하게 돼요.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그랬어요. 마게도냐의 첫 성이라는 것은 첫 번째 도시다 그 뜻이 아니에요. 마게도냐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다 이거예요. 첫 번째로 중요한 도시다 그런 뜻이에요. 첫째 가는 성이다. 그만큼 중요한 마게도냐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물론 빌립보는 식민지예요. 로마의 식민지인데요. 여러분, 단순한 식민지가 아니라 황제의 직할 도시예요. 우리나라도 그런 도시가 있죠. 세종시 같으면 조그만해요. 조그만한데 인구도 얼마 안 되는데 세종특별자치시가 뭐 이름이 그렇게 돼요.
그게 왜 세종시가 그렇죠? 정부 특별한 그런 직할시가 세종시가 돼요. 그건 정부 청사가 거기에 고위 관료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특별 자치시가 되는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빌립보는 단순한 식민지가 아니라 황제가 직접 관할하는 황제의 직할 도시예요. 그리고 이 빌립보라는 이름도 우리가 빌립보라고 하지 원래 이름은 필립이에요. 필립. 필립이 누군가 하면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가 마게도냐 그리스를 다 정복한 다음에 이 도시를 원래는 빌립보가 아니었는데 자기의 이름을 따서 필립, 자기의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는 이름을 세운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여기에 큰 금광이 있어요. 금광. 금은 그냥 캐내면 돈이 되잖아요. 나라를 지탱하는 돈이 막 나오는 데가 금광이에요. 거기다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이 빌립보가 있기 때문에 로마도 호시탐탐 이 도시를 노리고 있다가 로마의 유명한 장군 옥타비아누스의 초대 황제예요. 이 사람이 이 도시를 점령해 버립니다. 그리고 황제의 직할 도시로 만들고 모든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요. 그리고 모든 이방인들을 다 쫓아냅니다. 이방인들을 다 쫓아내고 로마의 현직 군인들 그리고 퇴역한 군인들을 여기로 다 모아요. 그래서 황제가 직접 다스리는 그런 도시로 여기를 만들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만큼 경제적으로도 중요하고 군사적인 요충지가 되기 때문에 이 도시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유명한 지금으로 말하면 의과대학, 의사들을 배출하는 그런 의학학교도 또 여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가 이것을 탐내다가 옥타비아누스가 점령을 하고 바로 황제의 직할 도시로 직접 통치하는 그런 도시가 돼요. 그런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이 유럽으로 보내서 유럽의 많은 도시를 다니게 하시는데 그 당시 세계의 심장, 이 로마 제국의 심장부인 로마와 매우 비슷한 로마의 정치 구조를 가지고 있고 로마 사람들이 직접 와서 살고 있는 이 로마의 축소판인 빌립보 도시로 바울을 제일 먼저 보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를 먼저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로마가 최고 아닙니까? 세계를 다 정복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빌립보에서 로마를 경험하게 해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안식일이 되었네요. 안식일이 되었어요. 자, 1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안식일에 우리가, 여기도 우리가 그러죠. 누가가 이제 우리라는 말이 자꾸 나와요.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그랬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에서 왔는데 안식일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할 회당이 있는가 찾아보자. 회당이 없어요. 회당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강가로 나가서 어디 가서 우리 기도할 데가 있는가 한번 찾아보자. 그리고 강가로 나갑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어디 가든지 남자 10명만 있으면 회당을 만드는 게 유대인의 법이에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의 회당이 다 있어요. 남자 10명만 있으면 다. 근데 여기 회당이 없다는 것은 다 추방이 돼가지고 없다는 얘기예요. 남자들이 없어요. 10명이 안 돼요. 여자들 몇 명, 남자들이 몇 명 있었지만 남자가 10명이 안 돼서 회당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해서 강가까지 찾아간 거예요. 강가까지. 그런 장면이 시편에도 있죠. 시편 137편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게 시편 137편 1절의 말씀이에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고 안식일이 되었는데 어디 마땅히 예배 드릴 데도 없고 강변에 앉아가지고 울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 빌립보에서도 이제 그렇게 안식일에 돌아다니다가 강변을 거닐게 됐는데, 근데 신기하게 그곳에서 기도하는 여인들 몇 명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 몇 명의 여인들에게 유럽 땅, 유럽에 첫째 가는 그 빌립보 도시에서 최초로 복음을 전합니다. 13절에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이거 설교했다는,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유럽의 최초의 복음이 그 강변에 있는 몇 명의 여인들 속에 들어가게 돼요. 제가 12절에서 빌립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빌립보는 로마 황제의 직할시다. 엄청난 가치가 있는 금광이 있다. 거기는 로마의 현지 군인들, 장군들, 장교들, 그리고 퇴역한 군인들을 다 모아서 만든 도시다. 유명한 의과대학, 그 의사들을 만드는 의학 학교가 있다. 거기는 정치와 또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가치가 있다. 이것이 빌립보를 상징하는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는, 그것과 잽이 안 되는 그 여인들 몇 명을, 여러분 그 당시에는 여자들은 사람 숫자도 안 들어갔어요. 이름도 안 밝혀요. 이름도 안 밝혀요. 이름도. 근데 그 여인 몇 명이 강변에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슨 그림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북유럽에, 이 유럽의 복음을 확산시키고 전하기에는 이 강변에 한 줌도 안 되는 여인들, 그들이 얼마나 불가능한 존재들인가, 그것을 빌립보와 대비하는 거예요. 빌립보는 어마어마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지만, 근데 복음은 어디에 들어가요? 강변에 있는 이름도 밝히지 않는 그 몇 명의 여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 하나님이 그걸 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지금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비교해서. 하나님께서 이왕 복음을 전하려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작정했다면, 빌립보 총독을 바울이 어쩌다 딱 만나가지고 어떤 기적을 보인다든지, 빌립보에서 끝발 있는 어떤 장군 한 사람을 만나게 해가지고 그 가정을 뭐 안수기도 해가지고 뭐 병이 낫다든지 그런 놀라운 일을 만나게 하든지, 아니라면 좀 어떤 유지라든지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해가지고 좀 기독교 복음이 영향력 있도록 그렇게 뭐 확산될 수 있도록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언제나 그렇게 생각하죠? 그죠? 우리 안에는 그런 게 있어요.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영향력이 나타날까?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항상 달라요. 달라요. 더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그 여인들 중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 여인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그 여자를 준비시키는 것이 아니라 14절을 보면 전혀 생각지도 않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등장을 시켜요. 14절 읽겠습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루디아라는 그 기도하는 여인들 가운데 유대인들이 경멸하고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이방 여인이 한 사람 있었어요. 두아디라에 사는 그런 이방 여인이 한 사람 있었어요. 근데 이 여자는 이름을 루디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루디아가 이 여인의 이름이 아니에요. 근데 루디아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루디아라는 이름의 뜻이 무슨 뜻인가 하면, 루디아라는 것은 지금의 그 터키 땅에 루디아 왕국이 있었어요. 루디아라는 도시가 한 군데 있어요. 루디아. 거기서 왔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름도 지금 없어요. 이 여자는 그냥 루디아, 이것은 루디아에서 온 여인 그거예요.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 저 춘천에서 시집 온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을 춘천댁, 춘천에서 온 사람 이렇게 부르죠. 춘천댁 하는 것처럼 루디아, 이게 바로 루디아 댁 이런 거예요. 루디아에서 온 여인 이런 뜻입니다. 이름도 안 나온 거예요. 그냥 루디아에서 온 사람이다 그 뜻이에요. 그냥 루디아 루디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름도 없는 루디아에서 온 루디아 댁 하나를 만나게 하는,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이 빌립보, 로마의 직할시, 황제가 직접 통치하는 도시, 전 유럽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혀 복음의 통로로서는 당시 개념상 전혀 불가능한 이 이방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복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시작돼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그랬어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그 강변에 유대인 여인 몇 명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누구의 마음을 여셨는가 하면 거기 한 명 끼인 이방 여인, 이름도 없는 루디아에서 온 그 여인을 루디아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루디아라고 부르는 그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었다 그랬어요. 그 마음을 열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을 보면 26절에서 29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야, 너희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셨는가 한번 너희를 뒤돌아봐라 그 얘기예요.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뭐 똑똑하고 뭐 대단히 능력 있고 문벌 좋고 그런 사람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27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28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나는 어떤 능력도 없고 재주도 없고 지혜가 특출난 것도 아니고 뭐 돈도 많이 없고 약하디 약한 인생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겠는가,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요? 물질을 붙들고 그걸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어떤 사람을 의지하는 것, 사람을 때문에 일하는 것, 자기의 어떤 능력을 의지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 그거 제일 싫어하셔요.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혜 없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지혜의 근본 대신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루디아가 바울의 언변 때문에 와, 말 잘한다, 설교 잘한다, 내가 예수 믿어야지. 이 루디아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그래, 이것은 교리적으로 맞는 이야기고 이건 논리적으로 맞는 이야기야, 내가 예수를 믿고 이 복음을 붙들어야지. 아니에요, 여러분. 뭐라고 말씀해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야 돼요. 주님이 마음을 열어야 돼요. 바울이 여기서 루디아를 만나려고 계획을 세운 것도 아니에요. 그런 전혀 엉뚱한 곳으로 가려고 애썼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바울을 강권적으로 이끌어서 여기까지 몰아왔어요. 그리고 루디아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과 만나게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일 좀 시키고 뭐 좀 하라고 하면, 아, 목사님 교회를 하면 하나요? 뭐 제가 뭐 배운 게 있나요? 제가 뭐 경륜도 짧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전 돈도 없고요, 아는 것도 없고요, 시간도 없고요. 그런 말 많이 하셨죠? 그런 말 많이 해보셨죠? 하나님이 그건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거 싫어하시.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고백하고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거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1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한 여인의 마음이 열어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가정이. 이 루디아의 가정이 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아요.
그 가문이 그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게도냐의 빌립보에 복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유럽에 복음이 이제 시작이 돼요. 전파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위대한 유럽을 복음화시키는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과 꿈이 여기 루디아라고 하는 정말 보잘것없는 이방 여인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빌립보 교회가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이 돼요. 빌립보 교회가 지금 다른 데 교회 세울 데가 없잖아요. 회당도 없고 자기 집을 내놔요, 루디아가. 그래서 거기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대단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작은 사람, 정말 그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관점에서는 아, 저 사람이 뭘 하겠나 그렇게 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경륜과 비밀이 감춰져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셔요. 우리 판단에는 우리가 가진 세속적 기준은 아, 저 사람이 뭘 하겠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아요. 우리는 세상에 어떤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 세상에 힘이나 능력 있는 사람이 오면 와, 저 사람은 정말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이 귀하게 들었을 거야. 뭔가 할 거야. 하나님이 정말 뜻이 있어서 저런 능력을 가진 사람을 보내주셨다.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구청장이다, 시장이다, 국회의원이다, 뭐 장관이다, 뭐 탤런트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막 좋아가지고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이죠. 그래가지고 뭐 한 권사님 못 시키고 장로님 못 시켜서 안달 복달을 하고 막 법을 바꿔가면서 막 편법으로 시키고 막. 근데 제가 그런 교회들을 경험해 보니까요, 그런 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영광을 가리우고 막 구속되고 어떤 막 사건의 뉴스에 나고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이 봤어요. 너무나 많이 봤어요. 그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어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방 여인 루디아가 유럽을 복음화시키는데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되는지 이제 사도행전과 바울 서신서에 루디아라는 이름이 여러분 많이 나와요. 루디아가 얼마나 귀하게 쓰인지 몰라요. 얼마나 귀하게 쓰인지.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뭘 하겠나, 어떻게 쓰임을 받겠나, 그리고는 자꾸 뒤로 빼고 도망가고 손 놓고, 아니요 저는 못해요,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길이 내 능력과 내 수준과 내 지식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까 고린도전서 1장 26절 이하의 말씀을 봤죠? 미련하지만, 지혜가 없지만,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시는 거예요. 역전시켜. 제가 즐겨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리라, 그 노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차 타고 가면서 그 노래를 크게 틀으면서 가는 게 많이 있어요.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든 사역과 내 인생의 길이 내 걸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에 있고 하나님의 손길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루디아처럼 나와 내 가정이 다 구원을 받고 그 부족하고 연약한 힘이 전 세계를 위해서 또 이 도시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성도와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